지난 이십칠일, 이십팔일 열린 비티에스 콘서트로 엘에이 전역이 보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온라인에서만 응원했던 전 세계 아미들이 엘에이로 몰렸고 서로 보라해라며 인사를 건네기도 했는데요. 미국 엘에이 소피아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엘에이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사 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 일간 모이는 총 관람객 수만 이십만 명, 내달 공연에서 생중계와 녹화 방송을 시청하는 전 세계 온라인 관람객 수도 이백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음악계와 현지 언론에 따르면 비티에스의 콘서트는 막대한 파급 효과를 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비티에스 공연을 통해 케이팝과 한류, 그리고 한국 문화 전반을 알릴 기회가 되었다고 했는데요. 콘서트장에서 등장한 모습은 비티에스 콘서트이기도 했지만 한국을 알리는 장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K 관광. 비티에스 콘서트장을 통해서 가장 큰 수혜를 본 것으로 K 관광이 손꼽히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양일간 비티에스 공연장 엘이디 전광판에 Feel the Rhythm of Korea 시즌투를 틀었는데요. 해당 광고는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 국내 주요 관광지를 비대면으로 홍보하기 위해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비티에스 콘서트장에서 튼다는 것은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올 것이 뻔했는데요. 한국인으로만 구성되어 한국에서 내놓은 토종 한국 그룹이 한국을 전면에 홍보하는 것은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강강술래가 경기장에 퍼질 때 전 세계 팬들은 크게 환호하며 한국 관광에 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지난해 범 내려온다 신드롬을 일으킨 뒤 올해에는 힙합 아티스트들이 참여해 조선 힙합을 테마로 전국을 알린 것인데요. 유튜브 누적 조회수가 삼억 뷰를 넘을 만큼 인기를 끌면서 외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공사는 비격리 여행권역 체결 등 차츰 국제관광 교류가 재개되는 흐름을 반영해 한국관광 홍보에 적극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비티에스의 공연은 글로벌 여행시장 큰 손으로 떠오른 엠지세대를 공략하는 데 최적의 기회란 판단했습니다. 또한 한국관광공사는 광고 영상 노출뿐 아니라 관람객을 대상으로 비티에스 성지 투어 지도를 배포하는 등 한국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는 홍보물을 전달했는데요. 내달 진행되는 공연의 온라인 중계 시엔 사전 영상 광고도 실시해 전 세계 팬들에게 한국관광 브랜드를 홍보할 예정입니다. 이. K 음식. 그 다음 한국의 음식도 비티에스 덕분에 놀라운 흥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언급했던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 내 곱창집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이십칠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는 비티에스의 팬들이 아미로 가득 찬 엘에이 곱창집 사진과 영상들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팬들이 식당 입구부터 주차장까지 길게 줄을 서서 입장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도 포착됐는데요. 특히 식당을 꽉 채운 팬들이 어깨를 들썩이며 다 같이 비티에스의 히트곡 버터를 부르는 모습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해외 팬들은 아미 가족들이 드디어 모이는 것 같아. 모두가 엄청 기쁘고 신나 보여. 이게 바로 보라색으로 물든다는 거지라며 비티에스의 문화적 힘을 입증했습니다. 이 곱창집은 지난 이천십칠년 미국을 방문한 비티에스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언급했는데요. 엘에이에서 체류 중 먹고 싶은 음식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엘에이 넘버원 레스토랑이라며 해당 곱창집을 꼽았습니다. 이에 이번 엘에이 콘서트를 관람하러 온 팬들의 발길이 이 곱창집까지 닿은 것인데요.
네티즌들은 곱창집 오픈 이십 분 전부터 이미 줄이 길게 늘어서 있다며 손님들이 가장 많이 몰렸을 때엔 대기시간이 다섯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삼. K-뷰티. 그리고 비티에스는 K-뷰티 열풍도 주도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대표적인 화장품 기업 아모레퍼시픽은 콘서트의 스폰서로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고객 참여 부스 운영 및 협업 홍보 영상 상영 등을 통해 현지 고객들과 만났다고 이십구일 밝혔는데요. 그들은 이번 콘서트 현장 내에 마련한 부스에서 라네즈의 주요 제품 세 가지의 샘플과 홍보물을 선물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 포스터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포토 이벤트도 준비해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공연 기간 중 첫날인 이십칠일 하루에만 약 일만 명의 관람객이 부스를 방문해 현지 고객들의 높은 관심을 실감했습니다. 특히 비티에스의 협업을 통해 출시한 신제품의 홍보 영상을 상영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제품 상자에 방탄소년단의 투어 artwork를 반영하고 제품 용기 전면에 비티에스 로고를 입혀 소장 가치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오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개최되는 나머지 콘서트에도 부스 운영 및 영상 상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계자는 전 세계에서 K 문화가 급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소비자들에게 아모레퍼시픽의 브랜드와 제품을 알릴 좋은 기회가 되었다. 북미 시장의 중요도가 점점 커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새로운 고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사. 한글. 마지막으로 비티에스는 한글의 전파에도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콘서트 현장에는 다양한 인종의 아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들은 각종 피켓을 들고 방탄소년단을 응원했는데 그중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직접 쓴 한글 피켓이 눈에 띄었는데요. 공연장을 찾은 팬들은 날 완성시키는 일곱 명의 별, 사랑의 지민, 내 세상을 밝혀주는 빛 등 방탄소년단 노래 가사의 일부를 활용한 한글 문구를 커다란 종이에 적어 넣었습니다. 또한 정국, 방탄을 쓴 피켓을 들고 있는 팬은 능숙한 한국어 발음으로 형 너무 사랑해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육십 대의 팬도 불타오르네, 보고 싶다, 사랑합니다를 가장 좋아하는 한국어 문장으로 꼽았는데요. 한국어 발음을 다소 서툴렀지만 이 팬은 열아홉 살 딸과 함께 방탄소년단 노래의 한국어 가사를 가르쳐주는 유튜브 영상으로 한국어를 배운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인종과 연령의 비티에스의 팬들은 한국어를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문화를 알리고 있는 비티에스는 이날 콘서트 후 기자간담회를 열기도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그들은 그래미 본상에 이름을 올리지 못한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한 아티스트로서 우리의 정체성, 언어의 한계점 등에서 비롯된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한다. 음악과 퍼포먼스를 발전시켜 이 장벽을 넘어서겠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는 말처럼 좌절하지 않고 그래미에 계속 도전하겠다라며 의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국인을 넘어 아시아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의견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우리는 아시안 증오 문제에 대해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우리 자신들도 지금까지 말로 설명하기 힘든 많은 장벽을 경험했다. 우리가 하는 음악과 퍼포먼스, 이를 통한 각종 수상이 고국을 떠나 사는 아시아인들에게 힘이 된다면 큰 영광이다. 앞으로도 아시안 혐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목소리를 계속 낼 것, 이렇게 말하며 미국 시장에서 더 크게 성공해 아시아인들에게 힘을 전하고 인종차별 문제 해소라는 목표도 제시했습니다. 이에 해외의 대형 언론사들도 그들에게 동의하며 그래미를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초대형 언론사 에이피통신은 이렇게 전했는데요.
올해의 레코드와 올해의 노래 부문에서 소셜미디어와 음악 차트를 모두 석권한 몇몇 주요 싱글이 제외됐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비티에스 버터가 퇴짜를 맞았다는 것. 한국 그룹 비티에스의 버터는 올여름 메가 히트곡이지만 그래미는 단 한 개의 부문 후보에만 비티에스를 올려놨다라며 그래미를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일간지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버터는 더없이 행복한 즐거움을 선사했고 음악 플랫폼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차트 기록을 깬 여름 노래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라는 단 하나의 후보 지명만으로 되는가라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외신들이 그래미를 비판하고 있지만 비티에스는 변함없이 겸손한 모습을 비춰 화제를 부르기도 했는데요. 많은 성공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진정성과 겸손함을 유지하는지 궁금하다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성공에 대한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하려고 하지 않는다. 지금의 삶과 현재 상황에 만족하면서 노력을 하면 결과가 따라오고 평정심도 유지된다. 성공을 백 퍼센트라고 하면 아미를 비롯한 팬덤의 몫이 오십 퍼센트, 멤버들 일곱 명이 각자 오 퍼센트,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하이브와 빅히트의 결과물. 내가 만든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늘 겸손하게 된다라고 답하며 겸손함의 비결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모습에 미국 엘에이의 언론사 씨비에스 엘에이에서 인터뷰한 한 팬은 이렇게 반응하며 많은 공감을 얻기도 했는데요. 비티에스와 그들의 음악은 많은 영감을 준다. 그들은 우리를 위해 엄청난 열정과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들을 보러 왔다. 그들을 지지하고 사랑한다라고 말하며 비티에스가 전 세계에 끼치는 힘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 비티에스에 대해 극적여본 극적인 이었습니다.